좌중을 압도하는 카리스마의 탄생. 순수한 매력, 아름다운 여인의 탄생. 여성들의 로망, 섹시 여신의 탄생. 아름다운 연인의 탄생에서 일생에 단 한 번 순백의 신부까지. 이 모든 이미지가 탄생되는 곳, 김청경 헤어페이스. 김청경 헤어페이스는 지난 십이 년 동안 한국 뷰티업계의 새로운 역사를 창조, 선도해왔다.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찾아낼 수 있는 마술 같은 곳. 그 안에는 마술사를 방불케 하는 최고의 아티스트들이 분주히 일하고 있다.
그 김청경 헤어페이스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전문 샵으로 오픈한 그 아주 뭐랄까 어, 초창기의 선두주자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메이크업이 무엇보다도 어느 샵보다도 메이크업이 좀 좋다, 잘 된다라는 그 이미지가 음, 이제는 전반적으로 많이들 알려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메이크업 잘하는 샵으로 특히 이제 김청경 헤어페이스가 뭐 좀 유명해지기 시작했고요. 그러다 보니 특히 신부님들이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아요.
김청경 헤어페이스의 안방마님 김청경 대표.
어, 전 본래 그 우리나라 메이크업 그 일 세대예요. 제가 제일 호의 메이크업 아티스트예요. 그러면서 주로 어, 광고 메이크업을 했었는데요. 광고 중에서도 우리 국내 브랜드, 전 화장품 브랜드는 전부 다 제가 메이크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에서 탑스타라고 하는 그런 아주 아름다운 그 연예인들을 대부분 다 제가 메이크업을 맡게 되다 보니까, 음, 그 처음에는 연예인들이 메이크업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의도로 처음에 작은 샵을 오픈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샵이 처음에는 연예인을 주로 위주로 하는 샵이었다가 어, 신부님들의 사랑을 받기 시작하면서 지금처럼 이렇게 커지게 됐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화장품 광고 메이크업을 담당했기 때문에 아마 대한민국의 그 스타들은 모두 다 제 손을 거쳐갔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김희애 씨라든지 채시라, 전인화, 뭐 고인이 된 우리 최진실 씨부터 시작해서 김혜수 씨, 이런 모든 연예인들이 데뷔할 때 제 메이크업으로부터 출발을 한 스타들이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특히 송혜교라든지 김남주 씨 같은 경우는 그 김남주 씨가 화장품 모델로 정말 스타덤에 올랐을 때 그 메이크업은 그 다른 화장품 모델들보다도 더 굉장히 이슈가 됐었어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아주 세련되고 도회적인 이미지로 화장품 모델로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그런 경우인데, 그 남주 씨 같은 경우는 음, 드라마를 할 때 아마 지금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여자의 집이라는 김남주를 정말 대한민국 탑으로 올려놓은 작품이 있어요. 그 작품에서 헤어와 메이크업 컨셉을 제가 잡아줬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정말 어느 정도로 사랑을 받았느냐면 저희 샵에서 하루면 삼십 분 이상의 그 고객들이 김남주 머리를 하고 나가셨어요. 그럴 정도로 <laughs> 정말 이 강남 일대 아니면 아마 전국적으로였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김남주 헤어스타일이 선풍적인 붐을 일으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연예인들 중에서도 특히 이제 김남주 씨를 꼽게 되고요. 그리고 제가 참 자랑스럽게 그동안에 그 수많은 스타들을 메이크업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는 스타가 송혜교 씨하고 그리고 결혼한 심은하 씨예요. 은하 씨가 결혼하기 마지막 작품까지 저하고 광고를 함께 작업했는데, 음, 뭐 모든 그 스타들이 아름답지만, 아, 제, 제 마음속에는 가장 아름다운 연예인으로 꼽는 그 두 사람이 송혜교와 그리고 심은하 씨죠.
저는 그걸 두 가지라고 봐요. 하나는 이게 어쨌든 뭔가 창조하는 거니까 아름다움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본적인 실력을 가진 거. 그런데 세상에는 그 실력이 있다고 해서 모두 다 잘 되거나 성공을 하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어쨌든 실력이 밑바탕된 그런 노력 플러스 초심을 잃지 않는 거예요. 사실 저희가 뭐 초심 초심 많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고객을 대함에 있어서 항상 처음과 끝을 똑같은 마음으로 한결같이 해준 게 우리가 어떤 홍보나 뭐 마케팅이나 이런 걸로 저희를 드러내는 것보다 고객을 꾸준히 소개받고 고객들이 다시 저희한테 찾아와 줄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됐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구십칠 년도에 오픈을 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꾸준하게 저희가 봐도 만족할 만큼 고객들을 잘 이렇게 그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김청경 헤어페이스가 있기까지 그녀가 있었다. 김현리 이사.
모든 뷰티샵이나 뭐 그런 것들이 본인만의 색깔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의 그 색깔은 저희가 처음에 샵을 오픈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일관되가, 일관되게 저희가 이제 그 표방하고 있는 저희의 색깔은요, 트렌디함을 잃지 않는 클래식이에요. 변하지 않는 아름다움. 왜 저희가 지금 오드리 헵번 그 사진이나 그레이스 켈리 이런 아주 정말 요즘 세대들은 잘 알지도 못하는 그런 분들의 사진들을 인터넷에서 보면서도 지금 세대도 그분들이 여전히 아름답다라고 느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누가 봐도 공감할 수 있는 아주 고급스럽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헤어에 있어서든 메이크업에 있어서든 저희는 이제 그 어떤 모토를 세워, 그 이미지를 세워서 그걸 꾸준하게 개발시켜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이미지를 사람들이 가장 그 좋아하는 아름다움이지 않았나, 그런 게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김청경 헤어페이스는 연예인들에게 특히 사랑받는 뷰티샵으로 유명하다. 특히 톱스타들의 각종 패션쇼는 물론 씨에프부터 화보, 드라마 촬영 등 다양한 곳에서 두각을 나타내면서 중요한 모임이나 파티, 결혼식까지 특별한 날에 주인공들을 반짝반짝 빛나게 하는 마법 같은 곳이다. 연예계를 통한 여러 가지 유행도 바로 이곳에서 탄생. 서인영의 버섯머리 스타일부터 베이비펌에 이어 한효주의 내추럴 웨이브 헤어까지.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여성이 선호하는 한 듯 안 한 듯한 투명 메이크업까지. 수술을 받지 않고도 예뻐질 수 있는 일 급 비밀, 바로 김청경 헤어페이스의 비밀이다. 김청경 헤어페이스에서 이렇게 뷰티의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는 것은 파트별로 나뉘어져 체계적인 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기 때문인데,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자신의 아름다움을 비로소 만나게 되는데, 한 과정 과정이 세심한 전문가의 손길이 묻어나기에 더욱더 빛이 난다. 이 전문가들의 뒤를 이을 대한민국 뷰티 산업에 함께할 신입을 취업 서바이벌 희망 잡고 내일 잡고에서 공개 채용한다. 김청경 헤어페이스 공개 채용 그 첫 번째. 고객의 헤어만으로 이미지를 만들어라. 신입 헤어 디자이너.
네, 저는 기본적으로 미용을 하는 거는 어떤 사람과 사람의 어떤 만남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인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인성교육이 일단 기본적으로 잘 돼 있는 친구들이 가장 어떤 성공에 가장 초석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저희 이제 기술적인 면도 같이 병행을 하시면 정말 이제 국내에서 내놓으라는 디자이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김청경 헤어페이스 공개 채용 그 두 번째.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만든다. 신입 메이크업 아티스트.
음, 저는 긍정적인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일을 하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이 없으면 일을 굉장히 많이 빨리 포기하게 되거든요. 근데 긍정적인 마음이 있으면 오래, 더 오래 일할 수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으니까 긍정적인 마음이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
그 면접을 보러 오는 친구들한테 그런 말을 제일 많이 해요. 이 현실을 아느냐. 그러니까 이게 늘 현실이 아름답지 않은 건 아니에요. 이보다 좋은 직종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그걸 이루기까지는 굉장히 힘든 과정이고 요즘은 젊은 친구들이 힘든 일 잘, 육체적으로 힘든 일은 잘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비춰봤을 때 지원하는 분들이 조금 정말 꾸준하게 처음과 처음에 마음을 갖고 고생할 각오를 하고 열심히만 한다면 정말 이보다 좋은 직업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목표를 세우면 어, 본인 스스로가 만족하고 인정을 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으면 열정이 생기는 거고요. 열정이 있으면 어, 뭐 누구나 다 천재일 수는 없으니까 어쩌면 그 일 퍼센트의 천재성보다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이 더 필요한 것인지도 모르죠. 그건 꾸준하게 공부로 가능한 거거든요. 어, 배움이라는 거는 저는 지금 이십육 년이라는 세월 동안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활동해 왔어요. 그렇지만 지금도 저는 배워요. 배우고 어린 감각을 계속 습득하지 않으면 유지해 나갈 수가 없거든요. 그런 것과 가-, 마찬가지로, 음, 학습에, 배우는 것에 절대로 게을리하지 않아야지 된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